신약성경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음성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사 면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성일을 맞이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들을 한 명 한 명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자녀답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세상 풍파가 많은 곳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때로는 믿음 있는 자가 물 위로 걸어가게 하듯이 풍랑 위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또 주님이 승선하셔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인도함을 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다가 빠지는 형태도 있지만은 나를 구원하소서 할 때에 손을 내밀어 건져주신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가 승리해서 이 자리에 나와사오니 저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모든 심령들이 주님의 음성 듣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위로와 소망으로 새롭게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교회는 믿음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성도들로 서게 하옵소서. 소망 중에 인내하며 정금보다 빛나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의 수고에 생명의 열매가 가득가득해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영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추석 연휴 잘 쉬셨습니까? 예, 영육간에 회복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이거 뭐 이렇게 이 시간에는 어, 소수지만은 귀하신 분들이 오셔서 또 말씀을 듣고 또 못 들으신 분은 또 유튜브로 어, 이렇게 계속 듣는 것을 보면서 어, 많이 듣고 적게 듣고가 아니고 어, 제가 이 말씀을 어, 우리가 어, 예전에 내가 못한 데 대해서 어, 회개하는 마음으로 늘 또 준비하고 어, 이 말씀이 정말로 우리 신앙생활에 철근 같은 그런 역할로 어, 든든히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성화란 무엇인가 라는 어, 질문입니다. 어, 길어서 잘 암송 외우지는 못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게 자연스럽게 외워졌어요. 구원의 서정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느냐? 제일 먼저는 하나님의 선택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선택이 있었습니다. 그 선택받은 자를 하나님이 소명하십니다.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하듯이, 그 다음에 이사야야 하듯이, 그 다음에 아담아 하듯이 하나님이 선택, 소명을 하셔요. 그럼 소명을 하면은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중생을 합니다. 어, 거듭남이라 그러지요. 그건 본인이 알아요. 성령의 역사로 내가 이제 거듭나는구나 그래요. 그럼 거듭나면은 우리가 어떻게 냐 회심을 해요. 아, 회개보다도 조금 더 큰 의미일 수 있습니다. 회심입니다. 어, 회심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회심하면은 이제 믿음이 생깁니다. 어, 이거는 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에요. 에베소 이 장 팔 절. 아, 믿음이 생겨요. 아, 이제 내가 믿음에 동의를 하는 거죠. 믿습니다. 인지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뭐라 하면가 의롭다. 이제 칭의하는 거지요. 칭의 의롭다라고 하셔요. 의롭다 하시고 나서는 그냥 벌어두는 것이 아니고 자녀를 삼았습니다. 그게 지난주에 양자가 양자지요. 입양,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느냐? 옛날 습성대로 살아가도록 안 놔둡니다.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자발적으로 어, 내가 이제는 자녀답게 살아야 되지 하는 삶으로 바꿔가요.
예수님 닮아가도록 바꿔갑니다. 그게 성화입니다. 성화. 그러면서 끝까지 어떻게 하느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믿음으로 인내하게 만들어요. 이거는 불교에서 말하는 인내가 아니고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기다리면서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거를 견인이라고 해요. 참을 견자, 참을 인자입니다. 두 가지 다가 인내인데 믿음으로 소망 중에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승리하도록 그거를 견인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서는 어떻느냐? 어떤 교단에서는 안식일 들어갑니다. 아, 죽음 안식으로 들어가는 거지요. 그러나 뭐 우리가 배웠던 데서는 영화로 바로 이렇게 하죠. 그러면서 견인해서 끝까지 참고 견뎌서 영화, 주님의 부활의 몸처럼 바꾸어지는 영원한 천국, 구원의 완성의 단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구원했을 적에 이 전체가 구원이지, 내가 믿었다, 자녀됐다. 그런데 믿음은 붙들었다 하는데 행함이 없는 거는 무슨 믿음이에요? 가짜 믿음이란 거예요. 그 믿음 가지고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믿음은 없이 내가 행한다 하는 게 있어요. 그럼 믿음 없는 행함이 있다니까. 그게 바리새인 유대교가 믿는, 어, 믿는 행함의 신앙생활이에요. 그것도 천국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 가지고 나는 믿는다, 확신한다. 아무리 확신해도 그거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이 안 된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근데 믿음은 없이 나는 바르게 행한다. 그거는 율법주의자들이 믿는 신앙생활이에요. 그것도 못 들어가요. 그래서 구원했었을 적에 우리가 한 구절만 딱 붙들고 신앙생활 한다. 그게 큰 낭패 중에 낭패라는 걸 알고, 그래서 제가 지금 늘 구원 얘기할 때도 뭐랬습니까? 유월절 구원의 즉각성, 오순절 구원의 점진성, 우리를 성령께서 우리를 계속 계속 바꾸어 나가고 주님 닮아가게 한다. 그게 구원의 점진성이에요. 그 다음에 수장절, 그거는 천국을 상징하는 거거든. 알곡은 천국에 들어가듯이 곡식을 넣듯이 천국에 구원의 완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절기를 보면은요, 하나님의 구약에 구원을 얼마나 완벽하게 주셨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잘못된 것은 빨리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고, 아, 구원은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해 가시는구나라는 것을 알고 주님의 말씀을 하면은 억지로가 아니라 거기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반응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구나라는 걸 알고 이 말씀을 보면은 은혜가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고 세상 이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십오 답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거룩하게 하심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의 행위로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 전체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점점 죽고 의에 대하여 능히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점점 죽어요. 어제 보다가는 오늘이 내가 죄에 대해서 더 죽어요. 오늘보다 내일이 또 죄에 대해서 더 죽는다니까요. 근데 어떤 분들은 죄에 대해서 전혀 안 죽은 모습이에요. 어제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고 내일도 마찬가지고 보니까 예수 믿었다 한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떤 때는 예수 믿을 때에 보다가는 나중에 더 술 먹고 더 이상한 짓 하고 하면서 복음이면 끝났다, 예수 믿었으니까 끝났다. 이제 이게 뭐하고 안 맞지요? 점점 죽고 하고는 전혀 안 맞는 거예요. 성화하고는 전혀 안 맞는 거 있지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성경의 핵심적인 내용은 전부 구속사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쫙 보면 전부 구속사를 이루어가는 걸 우리에게 보여줘요. 세상 임금 얘기도 나오고 이스라엘 나라 임금 얘기도 나오고 유다왕 임금 얘기도 나오고 아브라함 얘기도 나오고 모든 얘기, 사람 얘기 나오고 사건 얘기가 나오지만은 그 얘기 하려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을 통해서 구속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그 사건을 통해서 구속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그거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뭐를 얘기해요? 하나님 나라를 얘기해요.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왜 그리스도를 얘기하느냐? 그리스도가 오셔야 원래 아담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담은 그걸 회복할 수 없고 우리도 회복할 수 없어요. 그러면 성경 볼 때에 이분이 성경을 보는데 신앙생활 하는데 정상적이고 바른 신앙생활 하느냐를 보는 거는 목사로서는 어떻게 하느냐? 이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느냐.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그리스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느냐, 그리스도를 붙들고 신앙생활 하느냐. 근데 그리스도를 붙들었다 해도 자기 힘으로 자기 머리로 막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자기 힘으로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했냐? 하나님 나라는 성령이 역사하셔야 그 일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세 가지 보면은 이 사람의 신앙생활이 건강하냐, 지금 바르게 응답받고 있느냐를 알 수 있어요. 뭐 응답받았다 하는데 하나님 나라와 그리스도와 성령의 방법이 아니면은 그 응답 받았다 하는데 그게 가짜예요. 그게 이제 마귀가 주는데 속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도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걸로 보셔야 되고요. 내가 기도하는 것도 이거 중심으로 기도해야 되고, 응답 받는 것도 이거 중심으로 응답을 받아야지 나나 여러분들이나 그게 정상적인 것입니다. 이제 구분하는 걸 분별을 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속사는 성삼위 하나님의 손길과 그에 대한 인간의 반응으로 엮여져요. 근데 하나님이 구속사를 읽었는데 누구를 통해서? 인간의 반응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성품과 인간 삶에 관련된 중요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게 뭔가? 한마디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주문하는 것입니다. 주문하는 것이 아니라 강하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거룩함으로 안 가면은 어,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이 간섭을 하셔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면은 간섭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으면 하나님이 제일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뭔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 구원 출애굽 시켜놔 놓고요, 늘 하는 말씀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구원의 서정을 보면 성화는 단회적인 선언이 아니라 지속적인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지속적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믿고 의롭다 칭함, 자녀된 것은 단회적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요. 한 번으로 끝납니다. 내가 너를 자녀로 삼았다. 요거는 단회적입니다. 이거는 누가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한 번으로 끝나는 거 단회적이고요. 또 칭의와 양자됨도 단회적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그래 선언해봤기 때문에 나는 자녀다. 단회적으로 이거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이후에도 하나님이 지금 계속하고 계시는 일이 뭔가? 성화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 뜻하면은 예배 빠지고 싶고, 그 뜻하면은 세상 가고 싶고, 그 뜻하면은 막 속에 게 막 튀어나오고, 이 죄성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화는 계속적으로 사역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서 뭐를 느껴야 돼요? 하나님의 간섭을 느껴야 돼요.
하나님의 간섭을. 저는 요즘 또 자꾸 간섭 느낍니다. 뭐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도 또 간섭을 느끼고 간섭을 느끼고 간섭을 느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게 하십니다. 이게 지속적인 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자, 둘째, 성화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변화되는 것입니다. 거룩함이에요. 성화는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은 어디에 기준둬야 되지요? 하나님의 형상이 기준돼야 돼요. 세상 도덕적인 게 기준이 아니고 우리의 성화, 우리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변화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처음 아담과 하와를 지을 때에 우리의 형상대로 하면서 지었거든요. 그때는 거기에는 거룩함이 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가면은요, 계속 거룩함이 드러납니다. 모세가 십계명 받으려고 하나님 앞에 갔었을 때에 얼굴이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이 보기에 겁이 날 정도로, 두려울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거 있지요. 그게 뭐예요? 율법 받을 때 그랬다니까. 율법 받을 때에. 율법 받을 때에 가가지고 너무 하나님의 형상이 반영이 돼가 빛이 나가지고 내려와가 뭘 덮었어요? 수건 덮었었어요. 그런데 뭐 전, 전후서 할 때 제가 말씀드린 그 이후에는 아, 아, 말씀 안 드립니다. 그는 보이지 않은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시니라. 그러면은 기준이 누구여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거룩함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하나님의 형상은 그리스도이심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성화입니다. 성화는 전인적으로 일어납니다. 곧 지성과 감성과 의지와 관계 속에서 계속, 지성만이 아니고 우리의 감성도 의지도 이게 전부 작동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닮아가야 되는 겁니다. 전인적입니다. 전인격으로 하나님은 그 자녀들 계속해서 거룩하게 변화되도록 경건하게 살아가도록 하십니다. 아멘이지요? 예, 저는 그걸 느껴요. 저도 느끼고 아마 성도님들도 느낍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 닮아가도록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가는구나. 이제 그게 정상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자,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은 좀 더 설명하자면 세상으로부터 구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거룩은 본래 하나님께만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만 거룩이, 그러니까 공유적 속성이 있고 비공유적 속성이 있는데 하나님의 속성 중에 거룩은 정말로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속성인 겁니다.
경건이란 것은 하나님을 향해 점점 가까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성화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술 취함과 음란, 거짓, 도둑질, 살인, 우상 숭배로부터 구별하십니다. 구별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완전히 분리시킨다는 걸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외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혈에 찬송을 할 때 능력의 보혈이라고 고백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안 되어지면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천국에 못 들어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뭐 예수 안 믿기 전에 했는가 있잖아. 그걸로 족하잖아. 아, 그걸로 끝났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도 이게 그렇게 필요하냐? 성경에는요. 그러면 그게 좋다 그러면은 너는 유업을 받지 못한다 그런 겁니다. 자, 어거스틴이 굉장히 지식층입니다. 어릴 때부터 뭐 여하튼 이십 대에 교수했어요. 대학교. 그러면 얼마나 똑똑해요. 근데 그 지식이 어거스틴을 거룩하게 만들지 못해요. 오히려 방탕하고 결혼하지 않고 사생아 놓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뭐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지 모릅니다. 그 마니교라고 또 빠져버리고 이교에 또 빠져버렸어요. 근데 어느 날 성령이 그 속에서 역사하고 예수 믿는 마음이 생기면서 어느 날 아이들이 담장 너머에서 집어들고 책을 읽어라, 집어들고 책을 읽어라 하는 아이들이 동요가 들려오는데 감동해서 성경을 갖다 딱 들고 펴가지고 봤는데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이요. 그냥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는 기억하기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거스틴이 바깥에 아이들이 동요하는 소리에 책을 들고 읽어라 하는 소리가 폈는데 이게 딱 그래서 어거스틴이 이 구절을 읽고 무릎 꿇고 통회 자복을 해요. 예수 믿는 마음은 있고 이제 예수 믿기 시작했는 그런 부분인데 이 부분에 그냥 통회 자복하고 그때부터 이제 진짜로 변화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거룩이라 했었을 적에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또 어떤 사람이 그러면 술 한 잔 먹는데 뭐 지옥 갑니까? 술 한 잔 먹는다고 누가 지옥 간다 얘기했습니까? 그게 아니고 술이 우리를 지배하고 술을 좋아하게 됐다 하는 것은 글로 끌려간다는 것은, 술에 끌려가는 것이 예수께 끌려가는 것은 아니다는 거예요. 자, 거룩하게 되는 것은 어떻게 가능한가? 그럼 내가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느냐? 성령의 도우심만을 통해 가능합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세에 되면 내가 성령을 만민에게 부어 너희 자녀들에게 물 붓듯이 부어주겠다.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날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거룩에 그러면 어떻게 가능한가? 거룩의 훈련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말씀과 기도입니다. 다른 거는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말씀 읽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매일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이런 것에 기도가 없다. 이제 영혼이 메말라져 있는 거예요. 영혼이 그냥 세상적이 됩니다. 자, 디모데전서 어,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그 다음에 뭐라 했죠? 우리가 모두 받을 만한 말씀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룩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종교인들이 말한 노력이 아니라 말씀에 내가 순종함이 필요하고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 필요가 있는 것이죠. 노력이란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빌립보 이 장 십이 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씀 많이 들었지요? 제가 이거 굉장히 강조해요. 설교 때마다 이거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너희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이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이 구원을 이루는 삶이 돼요. 신분은 벌써 받았잖아요. 그러면 삶의 내용이 진짜 신분 받았으면 삶의 내용이 구원을 이루는 삶이 돼요. 신분은 내가 확신하는데 삶의 내용이 구원을 이루는 삶이 아니면 그 믿음은 진짜예요, 가짜예요? 그건 가짜라는 말이에요. 증거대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열매다. 열매가 아니면은 그 나무는 나쁜 나무다. 좋은 열매다. 그럼 그 나무는 좋은 열매다. 그 증거는 뭐예요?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리 일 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거룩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불편하다고 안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laughs> 불편하게 하십니다. 자, 이건 내가 적은 겁니다. <laughs> 이건 내가 겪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근데 그게 내게 불편한 진리야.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편하게 해요. 그래서 들어갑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시작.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렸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구별했습니다. 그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화인데 이걸 누가 계속 역사하시느냐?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역사합니다. 정리 두 같이 있습니다. 시작. 거룩은 자신을 죄로부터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다. 거룩은 내가 죄로부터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이고 공의, 불의하고는 상관없이 공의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거룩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공의와 사랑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게 거룩이다. 우리가 정의롭게 살고 공의롭게 사는 것이 그게 거룩한 삶이다라는 걸 알아야지. 그 율법이야. 아이고, 이게 오해해도 엄청나게 오해한 겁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잘 박힌 못이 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걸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거룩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데 그것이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거룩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또 이 말씀 붙들고 가슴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든든하게 바뀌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